대통령 인수위를 한번 해봤더라고요. 이재명 도지사 인수위 할 때 고양시도 제가 인수위원을 또 두 번을 했고요.
음.
이제 제 인수를 좀 했으면 좋겠다. 남의 인수가 아니라.
<laughs> 예, 예.
<laughs>
이천이십사 총선.
나도 뛴다!
이천이십사 총선 나도 뛴다. 오늘 모신 분은 경기도 의원을 지내셨죠. 우리 지역 정치에 오랫동안 뿌리를 내리신 분이시고 내년 총선을 고양시 정에서 더불어민주당 소속으로 준비하고 계시죠. 김영환 고양경제사회연구소 소장님을 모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본인 소개를 간단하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일산 서구 고양정 지역에서 이십 년 동안 살고 있고 우리 지역 주민들이 실상 저를 키워주신 바나 다름없다라고 생각하는 김영환입니다. 일산 서구에서 경기도의원을 두 번 했고요. 아쉽지만 고양시장 경선에서 두 번을 실패를 했지만 우리 지역 주민들과 끊임없이 소통하고 열심히 지역 활동하고 있는 김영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그 이후에 주로 어떤 활동 하셨는지 소개를 좀 해주세요.
<clears throat> 제가 고양경제사회연구소를 한 육 개월 준비하고 지금 현재 한 일 년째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일 고양시 주민들이 좀 필요한 뉴스들도 제공해드리고 현안마다 공청회, 토론회 우리 지역 주민들과 함께 하고 있고요. 최근에는 사단법인 기본사회에서 상임대표로 맡아서 우리 사회에 진짜 필요한 기본적인 삶, 기본소득부터 해서 주택, 금융, 보육, 교육, 우리 대한민국에서 필요한 각종 현안의 사회의 틀을 만들기 위한 연구 활동하고 전 국민적인 조직 활동도 함께 하고 있다는 말씀도 드립니다. 네.
김성회의 옳은 소리, 구독자도 꽤 많은데 매주 정기 출연하시면서 그 코너명이 김영환의 경제 압수수색.
네.
주로 어떤 얘기하는 코너인가요, 그게?
경제 코너를 맡아서 대한민국 경제 상황들을 각종 연구 보고서나 통계 자료들을 통해서 당원들, 민주당을 사랑하시는 분들 함께 좀 소통하는 자리를 좀 만들고 있고요. 육 개월 정도 당원 주민들과 소통하고 있다고 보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서민과 민생 경제가 처참히 무너지고 있는데 어디서부터 왔는지, 이 정부의 경제 정책은 무엇인지 그 코너를 보시면 낱낱이 현안마다 제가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음. 음. 추락하는 경제, 무너지는 대한민국 책을 출간하시고 출판 기념회도 하셨습니다.
네.
어떤 주제를 다루신 거예요?
이 재정을 왜 윤석열 정부가 세수 펑크를 내면서까지 서민과 민생을 좀 어렵게 하는지, 뭐 그런 부분들, 물가, 고환율, 뭐 이런 주제별로 사실은 제가 각 장에서 좀 다뤘고요.
음.
그런데 이 모든 것들이 사실은 무너진 민주주의 문제와 연결되어 있다라는 제 주장입니다.
어.
민주정부가 어떻게 세워져야, 어떻게 일해야 우리 경제도 다시 살 수 있는지, 혹은 어떤 정부가 들어서면 민주주의가 무너지면서 경제도 함께 무너지는 그런 상황들을 제가 좀 그 책에서 낱낱이 보고한 경제보고서다 설명드리겠습니다.
음. 음. 음.
내년 총선에 내가 반드시 출마해야 되겠다라고 결심하신 이유는 무엇인가요?
네. 무너진 대한민국을 새롭게 복원하고 경제를 다시 복원시킬 것인가 라는 문제와 함께 그것을 함께 공유하는 동지들과 민주당을 어떻게 함께 개혁할 것인가, 이게 함께 고민이 녹아들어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고양정을 선택하신 이유를 압축적으로 이야기를 해주세요.
저한테는 삼십 대, 사십 대 온 청춘을 다 바친 공간이고요.
음.
제가 정치를 다시 한다고 해도 이 공간이고 제 남은 인생을 함께 할 그런 공간입니다.
음. 음. 본인이 주목하는 그런 이슈나 의견이 있으면 말씀을 좀 해주세요.
그 저는 고양시청 이전 문제 반대한다, 명확히 얘기를 했고요. 덕양이 덕양 자체로 존재할 수 있는 생명 같은 것을 무작위로 가져오는 것은 사실은 남의 거 뺏는 겁니다. 새로운 걸 하는 게 아니고 남의 거 뺏는 것은 정치 과정에서 저는 지양해야 될 사항이다.
음.
뭐 일기 신도시 같은 경우는 문촌 이 단지 지하주차장 그 기둥 무너진 문제부터 시작해서 네, 안전의 문제가 사실은 있습니다.
음, 다들 이제 불안하죠. 예.
그래서 천천히 천천히 좀 이주하고 다시 들어오고 이런 과정들이 좀 필요하잖아요. 이런 문제를 우리 지역 주민들하고 좀 소통하면서 이 법이 통과되면 그 이후의 과정이 사실은 더 노력해야 하는 절차가 남아있다. 서울시 편익과 관련해서 제가 김성회 소장하는 방송에서 분명히 말씀드렸지만 저는 자치주의자이면서 분권주의자입니다. 제가 테크노밸리, 방송, 영상밸리, 킨텍스 삼전시장 같이 했던 이유는 좋은 직장이 있어서 직주 근접에 자족 기능을 만들고 싶어서 그런 거거든요.
음. 음.
즉각적으로 좀 처리하는 구조, 자치와 분권이 살아있고 그런 고양시를 만들고 싶은 게 제 꿈입니다.
음.
그래서 명확히 저는 반대 입장을 또 말씀드리고 싶고요.
네. 네네.
경제자유구역도 저는 좋은 방안 중에 하나입니다. 평화경제특구법도 최근에 통과됐지 않습니까? 경제자유구역도 사실은 그런 방편 중에 저는 하나라고 보고요. 그래서 다양한 정책들이 있지만 저는 잘 되길 바래요. 서로 잘 소통하면서 협력하면서 좀 했으면 좋겠다. 지티엑스는 이제 내년에 이제 착공 완료되고요.
음.
오래 걸렸습니다. 사실 제 경기도의원 때부터 해왔던 과정이고요.
아. 음. 음.
대곡소사도 마찬가지고 지하철 삼 호선 연장도 성과들을 좀 내고 있고요.
음. 음.
그래서 교통 인프라 상황도 늘 모니터링하고 있고요. 믿어주시고 열심히 활동하겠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네. 지금 고양정의 어떤 정치적인 상황, 그냥 그 뭐 하실 수 있는 말씀 있으면 해주세요.
음. 네. 정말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다. 애정과 정말 사랑을 가지고 동네 꽃 하나를 관심 있게 볼 사람이 바로 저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고, 그렇다고 해서 제가 중앙정치에서 멀어진 것은 아니고요.
음.
광역의원으로서는 처음으로 대통령 인수위를 한번 해봤더라고요. 이재명 도지사 인수위 할 때 기획재정 쪽을 제가 맡아서 총괄 맡아서 또 부위원장 하면서 청년 기본소득 관련한 거, 지역 상품권 관련한 거 여러 뭐 의제들 잘 설정해서 그때 도지사 때 잘 수행했지 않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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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고양시도 제가 인수위원을 또 두 번을 했고요.
음.
이제 제 인수를 좀 했으면 좋겠다.
음.
남의 인수가 아니라 <laughs> 물론 우리 당의 인수였지만 예.
<laughs> 예, 예. 어, 본인의 정치인으로서의 장점은 무엇이다?
평을 빌리면 일 잘한다. 김영환한테 맡기면 되게 일이 깔끔하게 완성이 된다. 지역 활동하다 보면 현안들을 중심으로 이제 갈등들이 좀 있습니다.
음.
정치인들이 사실은 꺼려하거든요, 그런 현장들을.
네.
그렇지만 저는 이제까지 한 번도 그 현장들을 꺼려하지 않았다. 그 갈등들을 어떻게 풀어낼지 정책적으로 좀 정리하면서 이제까지 일들을 좀 풀어왔다라고 저 감히 자부합니다.
음.
김영환이 가는 곳에는 현안이 풀어지고 일이 깔끔하게 마련된다라는, 저로서는 매우 감사하죠.
음. 네.
정치하면서 듣는 소리 중에 가장 좋은 소리 아닙니까?
음. 음. 근데 반대로, 아, 내가 요거는 조금 부족한데 내가 요거는 보완해야 돼, 뭐 이런 건 없으세요?
예. 네네. 시장 선거 이제 두 번을 또 이제 떨어졌지 않습니까?
네네.
그러다 보니까 멀어지는 시간들이 좀 존재하더라고요. 지역 주민들하고.
아, 예, 예.
저한테는 조금 아쉬웠던 시간들이 좀 있었어요.
음, 열심히 하는데.
혹시 잘 안 나타난다 이렇게 걱정하시고 염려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신데, 김영환은 항상 일산 서구에 있고 고양 정지역에서 돌아다니고 있다라는 말씀 함께 드리고 싶습니다.
김영환에게 정치란 무엇입니까?
정치란 사람의 마음을 얻는 거다. 정치는 과정이고 소통이다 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그 마음을 얻어내는 과정이 대한민국 국민들 모두가 이해관계가 다 다르고요. 정지역에서, 일산 서구 지역에서도 주택을 가지신 분과 주택을 가지지 않으신 분, 큰 기업을 하시는 분, 노동자로서 일하시는 분들 다 이해관계 다 다르지 않습니까?
음,
그 사람들의 마음 하나하나를 어떠한 것으로 열어내고 가져오느냐, 이게 정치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음, 음,
그래서 정책이 필요한 거고 또 소통이 필요한 거고, 정치는 소통과 대화를 통한 마음을 얻는 과정이다.
음,
교육받지 못해서 혹은 돈이 없어서 출발선을 다르게 정한다는 거는 저는 또 다른 차별이고 불평등이다. 새 출발은 하는 우리 친구들한테 출발선을 될 수 있으면 갖게 해주는 것, 이거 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 사회를 살면서 기본적인 삶을 할 수 있도록, 인간적인 삶을 할 수 있도록 해주는 조건들을 마련하는 것, 제가 가고 싶은 정치의 틀이기도 하고요.
음, 음, 음,
멀게는 뭐 스웨덴, 핀란드, 노르웨이 복지국가들도 있지만 사민주의라는 오랜 기간들을 통해서 뭐 이룩한 거죠.
음, 네.
큰 정부이면서 정말 효율적이고 일 잘하는 정부의 틀이 되어야 한다.
음,
그래야 이 출발선과 인간적인 삶을 요건을 갖춰줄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해줄 수 있다.
음, 음, 음,
작은 정부를 지향하는 신자유주의자들하고는 저는 매우 다르다. 이런 말씀 함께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음.
시청하시는 동안에 저의 좀 진심이 함께 전달됐던 이런 시간이었으면 정말 고맙겠고요. 일산 서구, 그러니까 고양정 지역에서 가는 곳곳마다 저를 만나시면 어떠한 얘기든 어떠한 말씀이든 해도 좋다. 서로 소통하고 우리 주민들이 진짜 원하고 바라는 것 함께 같이 해결하는 정치 과정을 이번 선거 기간에 함께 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 함께 드립니다. 지역에서 자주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지금까지 일산 서구에서 작은 꽃 한 송이도 예, 애정의 눈길로 바라볼 수 있는 정치인이 되겠다라고 말씀을 해주신 고양정에 예, 출마를 준비하고 계시는 김영환 고양경제사회연구소 소장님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네. 네. 네.
이천이십사 총선
나도 뛴다!